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월 이십오일
오일 목요일입니다.
오일 목요일입니다.
이스라엘을 위해 복을 빌었어요. 엄마가 하랑이를 위해서 복을 빌어줄게.
음,
엄마가 사랑하는 하랑이를 위해서. 성경을 읽어요.
오늘 읽어요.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바르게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언니,
신명기 삼십삼 장
명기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이 절.
일 절부터 이 절.
하나님의 사람인
하나님의 사람을 모세는
모세는 죽기 전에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복을 빌어주었습니다.
복을 빌어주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시내산에서 오시고
오시고 세일산에서
사라
세일산에서
세일산에서
해처럼 떠오르셨다.
한참 떠오르셨다.
바란산에서
나한테서 위대한 나타나 보시고
위대함을 나타내 보이시고 수많은 거룩한 천사들을
후욕한
수많은 거룩한 천사들을 거룩한 천사들을
수많은 거룩한 천사들을
이끌고 오셨다.
이끌고 졌다 오셨다.
오셨다. 그의 오른손에는 그의 오른손에는
그의 오른손
그의 오른손에는
그의 오른손, 오른손에는
불같은 율법이 들려있다.
불같은 율법이 들려있다.
불은 막 살아 움직여. 불꽃 봤어, 하랑아?
응, 응, 그 바람이 불면
하나님 말씀도 살아있어. 그래서 만지면 아, 뜨거. 불은 만지면 돼, 안 돼? 응.
물거
불꽃 만지면 안 돼. 내가 다치거든. 하나님이 하랑이한테 하랑이한테 뭘 주시길 원할까? 응? 하랑아. 복을 주시길 원한대, 하나님은. 늘 하나님은 하랑이를 사랑해. 엄마가 하나, 엄마가 하랑이를 사랑하는 것처럼. 아니, 엄마가 하랑이를 사랑하는 것보다 더 하나님이 하랑이를 사랑하신대. 하랑이를 사랑하셔서 하랑이를 엄마하고 아빠한테 보내주셨어. 여보세요? 어, 모세 할아버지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한테 기도를 하고 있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에게 복을 주세요. 이스라엘을 도와주세요. 하나님 뭐라고 하셨을까? 알겠다. 내가 복을 주겠다. 하랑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는 이 복주머니 어딨어? 열두 개 있대, 열두 개. 동그라미 해봐. 하나요, 둘이요, 셋이요, 넷이요, 다섯이요, 여섯이요, 일곱이요, 여덟이요, 아홉이요, 열이요. 두 개 더 어딨어? 열하나, 열둘. 이스라엘 백성 열두 지파거든. 그래서 복주머니가 열두 개네. 하랑아, 하랑이, 아랑이, 예랑이.
응? 응.
음, 세 명이잖아. 세 명 모두 각각에게 복을 주실 거야.
응.
하랑이에게 주는 복, 아랑이 누나에게 주는 복, 예랑이 누나에게 주는 복. 각각 다를 거야. 서로 싸우지 않아도 돼. 서로 더 갖겠다고 욕심 부리지 않아도 돼. 다 다른 복일 거거든. 알았지?
응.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우리에게
우리에게
건강의 복,
건강의 복,
축복의 복,
축복의 복, 사랑의 복,
사랑의 복 모두 듬뿍 주셔서 감사해요.
듬뿍 주셔서 감사해요.
늘 하나님만
이 하나님만 늘게요.
믿을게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이요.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